님의 침묵 한용운 님은 갔습니다. 아, 사랑하는 나의 님은 갔습니다. 푸른 산빛을 깨치고 단풍나무 숲을 향하여 난. 작은 길을 걸어서 차마 벌치고 갔습니다 황금의 꽃같이 굳고 빛나던 옛 맹세는 차기찬 뒤글이 되어서 한숨의 미풍에 날아갔습니다 날카로운 첫 키스의 추억은 나의 운명의 지침을 돌려놓고 뒤걸음쳐서 사라졌습니다. 나는 향기로운 님의 말소리에 귀 먹고 웃다운 님의 얼굴에 눈 멀었습니다. 사랑도 사람의 일이라 만날 때 미리 떠날 것을 염려하고 경계하지 아니한 것은 아니지만 이별은 뜻밖의 일이 되고 놀란 가슴은 새로운 슬픔에 터집니다. 그러나 이별을 쓸데없는 눈물의 원천을 만들고 마는 것은 스스로 사랑을 깨치는 것인 줄 아는 까닭에 겉잡을 수 없는 슬픔의 힘을 옮겨서 새 희망의 청수박이에 들어 부었습니다 우리는 만날 때 떠날 것을 염려하는 것과 같이 떠날 때에 다시 만날 것을 믿습니다 아, 님은 같지만은 나는 님을 보내지 아니하였습니다 제 곡절을 못 이기는 사랑의 노래는 님의 침묵을 휩싸고 돕니다.